교정 시뮬레이션에서 정중선을 맞추는 방법입니다. 좌표 조정 버튼을 누르면 정중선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확대 버튼을 누르면 해당 시점에 창이 확대가 됩니다. 다시 누르면 축소됩니다. 초기화를 누르면 설정값을 초기 상태로 되돌립니다. 실행 취소, 다시 하다 버튼으로 직전 움직임을 취소하거나 다시 부를 수 있습니다. 마우스를 이용해서 midline을 맞춰주세요. 확인을 누르면 반영됩니다.